공주? 우리 같은 반.
유미도 여기야? 아, 완전 좋아. <laughs> 근데 구슬인?
그래서 너 보러 갔는데.
공주! 오늘 끝나고 올영 갈래? 오늘?
공주 오늘 안 돼. 나랑 엄마 생선 같이 사기로 했어.
어? 너네 반지 맞췄네.
응. 너도 같이 할래?
공주! <laughs> 뭐 하고 있었어?
너네 계곡 간다며 공주 수영복 골라주고 있었지.
비키니를 입는다고 너가?
어?
아니, 수린이 진짜 자신감 넘치는 것 같아서. 음. 봐봐. 음, 이거 이쁘다.
야, 공주 꼽주냐? 이런 거 너나 들어가지. 공주가 들어가겠어?
왜 말을 그렇게 해. 그런 거 아닌데.
아, 난 괜찮아. 이쁘네, 이거.
그치? 그럼 우리 똑같은 거 입을까? similar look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
그래.
응.
난 수영복은 수영하려고 입는 옷인 줄 알았는데 몸매가 별로면 욕먹는 거구나 싶더라고. 게다가 유미랑 similar look이면 엄청 비교당할 것 같은 거야.
공주? 민재 보러 왔어? 응.
아, 둘 다 학생회였지.
응. 고유미 시끄러 죽겠어 진짜.
네가 더 시끄럽거든.
유미도 있더라고.
종치겠다. 들어와.
걔가 미쳤다 진짜.
고윤, 공주 사탕 받았대.
어? 김민재가 줬어?
음, 그 칠 번에 농구부 하는 애.
공주 너무 부럽다.
걔 이름이 뭔데? 너 근데 왜 난 사탕 안 줘? 논술대회 끝. <laughs> 김민재 입 닫고 자라.
공주!
괜히 비교하면서
어, 진짜? 집 가서 꼭 읽어볼게.
뭐해?
사탕 고르는데 이거 어때?
아, 뭐야. 그렇게 기념일 일일이 챙기고 그러면 질려해. 공주 성격이면 더 그렇지.
그러냐?
그나저나 너도 참 여유다. 이 시기에 연애라니. 아줌마는 아셔? 내일 논술이나 신경 쓰세요. 공주랑 둘이 갔어? 하긴 동아리도 같고 관심사도 비슷하고. 아, 그나저나 경영과는 역시 높구나. 너 긴장 좀 해야겠다. 공부랑 연애 둘 다 잡으려다가 둘 다 놓칠 수도 있어.
싶어져요. 익숙이는 그런 감정이 그.
에휴, 바보 커플. 언니, 이따가 나랑 팔씨름 한 판 하러 가실?
너 나한테 처발릴 듯.
인정.
유미야, 문 잠그고 가?
응, 잘 가.
응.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좀 풀어라. 무서워 죽겠네. 서울대는 수학보단 영어 메꾸면 돼. 너무 걱정하지 마. 십일 번 문제 말이야. 위에서는
거리감이 느껴지는 걸까?
기억이 민지?
너 남의 걸 함부로. 주웠어. 돌려주려고. 내가 왜? 무슨 얘기해? 어. 아, 그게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하나, 둘, 셋. 보자, 보자. 아, 왜 이렇게 빠...
얼굴 겁나 작은데?
아닌데. 나 어제 엽떡 먹고 잤단 말이야.
그래. 먹는 게 남는 뭐 먹지?
어? 그게 수린아, 아무리 너랑 나랑 친구지만 네가 한 행동이 잘못된 건 맞잖아. 너야말로 왜 그런 짓을 했어?
공주랑 사겨. 너 같은 애들 잘 알아. 너 그거 열등감이야.
미친 새끼가 진짜! 야, 넌 좀 닥치고 있어. 내가? 언제부터? 언제부터 너랑 내가 친군데? 어떻게 노력도 안 하는 너 같은 애랑 내가. 그래, 내가 냈어 소문. 정선호나 너나 착한 척하는 꼴 보기 싫어서. 이제 됐니?
동동구 이 학년 팔 반 수학여행.
고유미는 지우지.
야, 크롭해서 올려.
전학하?
그래서 죽어라 노력했어. 나도 당당해지고 싶으니까.
유미야, 너 파데 못 써? 피부 하얗다.
어? 나 파데 안 써. 이거 내 피부야. 안 좋은 피부는 두꺼운 화장으로 가리고 마른 몸매도 유지해야 되고 공부도 잘해야만 해. 그래야 다들 날 좋아하고 부러워하니까.
고유 먹어라.
야, 네 배는.
그러니까 이젠 내가.
넌 뭔데? 너는 왜 끼는데?
맞잖아. 죄송합니다.
농구부 걔 키는 있잖아.
예쁘다. 고마워.
머리 다 왔어.
그래서 바꿔온 거야?
응.
미안해, 수린아.
넌 한 명뿐이지만 남자애들은 많으니까.
공주. 속상해하는 널 보면서 우월감이 들더라. 나보다 못한 채로 있어줬으면. 근데 고등학생이 되니까 너는 달라졌더라고.
야야야, 공주랑 김민재랑 사귄다며? 아, 맞아, 나 봤어. 진짜 존나 멋있던데? 김민재 내 남친이니까. 아, 이야. 야.
어?
아.
아니, 근데
다시 당당해지고 사랑받고 있었어. 대체 왜지? 혹시 민재랑 만나서일까? 민재가 떠나면 불행해질까?
가서 꼭 읽어.
근데 그것도 아니더라. 너가 항상 싫었고 미웠어. 나는 사랑받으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엄마 하나 더 줄까 계란? 더 줄까? 모자라지 않아?
내 것도 먹을래?
어, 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나는 왜 이렇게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게 힘든 걸까?
내가 열어볼게.
야, 쟤도 생일 아니야? 페북에 뜨던데? 남자애들이 존나 좋아해주니까 안 가나 봐.
너 이거 못 가잖아.
왜 이래?
그리고 내가 싫었으면 애도 아니고. 나 공부를 잘하던 못하던 그게 전부야.
어떻게 너는 나를 포기하지 않는 건지. 난 내가 너무나도 싫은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뭐가 맞고 싶냐?
보니까 진짜 못생겼다.
야,
울지 마.
그렇게 우리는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화해도 하면서
진짜 친구가 되어가고 있었다.
이거 먹어.
정말 사랑스러워 머리.
뭐냐 이건?
아, 처먹지 말던가.
<laughs> 욕쟁이가 어떻게 숨기고 살았냐?
너도 잘 숨기잖아. 주혁이 좋아하는 거. 근데 걔 다 알걸. 너 엄청 티나거든. 잘해봐. 맞아. 니네가 뭔데? 그리고 그거 아우팅이야. 너네 사생활 침해로 잡혀갈 수도 있어. 멍청해서 모르는 거. 응. 공주는 나랑 붙어있기로 했는데 넌 기숙학원으로 꺼지던지 말던지. 다 내 거야.
고등학교 이 학년. 한때 나는 남들과 다른 길을 택한 나 자신에 대해 확신이 다른 건 틀린 게 아니다.
아, 공부하기 너무 힘들다.
원서도
아니, 아직 어디서 먹었니? 버스
그냥 하양에서 고대도 한번.
와, 야, 수란아, 뭐 되게. 야, 브라보, 와, 역시 우리 수린이, 수린이. 야, 멋져, 멋져. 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아, 뭐 하나 더 줄까, 계란? 더 줄까? 모자라지 않아?
내 것도 먹을래?
어, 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괜찮아? 오케이, 알았어. 역시, 역시. <laughs>